안녕하세요. 안산단원을 김남국입니다. 네, 많이 더우시죠? 네, 네. 안산에서 오셨어요? <laughs> 저도 안산에서 올라왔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어제까지 진짜 마음을 졸이면서 전당대회 룰 때문에 너무나 마음 졸이면서 싸웠는데 다행히 큰 개혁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후퇴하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에 계신 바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서로. 민주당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뀌어야 된다면 국민의 목소리, 그리고 우리 당원의 목소리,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의 목소리를 더 듣는 그런 민주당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전당대회 룰이고요. 그걸 직접 바꾸는 그 시작점이 이번 당대표 그리고 지도부를 뽑는 선거입니다. 더 민주적인 정당, 그리고 더 당원과 국민과 가깝게 있는 정당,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정당, 그런 민주당이 되어야 되고, 그게 바로 우리 민주당이 승리하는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정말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정말 전국에서, 서울에서 경기도, 뭐 광주, 전라북도 고창, 또 어디로 있어요? 예? 진주, 천안, 춘천, 서산, 인천, 안동, 김제, 익산, 영산, 예. 네. 네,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올라왔는데요. 네. 네. 저희 민주당의 힘이 바로 이겁니다. 이재명, 저희 언론에서 뭐, 계파라고 하면서, 뭐, 이재명 계파 뭐 이렇게 막 힘 보여줬다 이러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다 사실 아닙니다. 이번에 전당대회 룰이 바뀌는 것 자체가 엉터리였습니다. 절차도 엉터리였고요. 수정안 만든 것도 말도 안 되는 룰이었습니다. 권역별 최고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비대위에서 결정됐는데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도 아예 모르는 룰이었습니다. 너무나 엉성해가지고요. 아니, 너무나 엉성해가지고 비례대표는 어떻게 하는지도 안 나와 있고 재외국민 당원은 어떻게 투표하는지 물어보니까 당황해요.
말도 안 되죠. 정책대의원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만약에 권역에 대의원 안 나오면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권역별 국회의원들끼리 짬짬이 해가지고 누구 한 명 몰아주면 이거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매우 비민주적이고 말도 안 되는 세계에 유례가 없는 전당대회 룰을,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룰을 만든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께서 지켜내신 겁니다. 이걸 우리 민주당원들의 힘이 그 힘으로 지켜낸 겁니다. 이재명의 계파가 힘냈다? 그 다 언론이 거짓말로 잘못 보도한 거고요. 우리 민주당 당원들의 힘으로 어렵게 지켜낸 겁니다. 네. 당내에 이런 정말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움직임, 그리고 민주주의를 거꾸로 후퇴하고 당을 거꾸로 돌리는 이런 것들을 우리 당원들과 함께 막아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한테 이제 최고위원 이제 출마를 물어보는 이제 분들께서 많으신데요. 이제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이제 고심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laughs> 예, 부족한 점도 많고 굉장히 아직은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저보다 독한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께서 이재명과 함께 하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가깝게 있는 제가 바뀌어져야지 더 많은 분들이 이재명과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이재명과 함께 싸우는 사람이고 이재명을 지켜주는 사람이고 또 시민과 또 국민과 우리 당원들 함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기 때문에 자리나 이런 것들 욕심 부리지 않고 오히려 양보하고 또 당원들과 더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최고위원 하면 바빠져서 연애할 시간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올해 아니면 내년 연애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위원도 심각하게 연애를 위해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더 힘차게 개혁을 위해서 우리 당원들과 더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